필승! 예, 강원감자티비입니다. 오늘은 묵호항에 또 다시 그 대게, 대게 살수율 어떤 걸 고르면 살이 잘 차는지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저랑 같이 묵호항 대게 사러 가보시죠. 한번 잘 골라 보겠습니다. 그리고 뭐, 뭐 음력이나 뭐 보름에 살이 쪘다 빠졌다 뭐 그런다는데 그런 건 다 거짓말입니다. 껍질 뺏기고 나면 그때부터 살이 잘 차기 시작합니다. 지금 한 이월 중순인데 이때부터 게가 살이 엄청 꽉 찹니다. 그래 영둥이라는 계절이 있는데 그때까지, 그때 되면 게가 완전 제철입니다. 한번 묵호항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그전에는 곰치, 곰치 엄청 쌌는데 요즘 또 엄청 쌉니다. 아, 홍게 많이 보입니다. 홍게, 도루묵, 오징어, 소라, 예, 회로 해 먹으면 엄청 맛있죠.
이게 일반 복하고는 다른 거야?
아, 홍게가 많이 보이네요. 저는 홍게하고 섞인 너도대게 같은데. 큰일 났다, 야. 게가 별로 안 보이네. 나 며칠 전에 동해, 동해호에서
오늘 오징어가 나왔네. 총알 오징어. 열두 마리 십만 원.
얘요? 얘는요?
얘는 일곱 마리 십만 원.
좀 잘 여물어서. 좀 박달이네.
예, 요새
박달 얼마야, 저건?
밥다리는 일 킬로그램에 칠만 원.
예, 이게 이렇게 꽉 여문 게 박달입니다. 그리고 이 등대기에 이렇게 산호초가 보이죠? 하얀 점. 이런 게 꽉 찬 겁니다, 살이. 박달대게입니다. 잘 알죠?
유튜브 올리는 거예요?
예. 아, 게가 끝내주네요.
이거 어려워, 이거 어려워.
아, 박달대게입니다. 은혜호. 야, 은혜호 딱 주문하면 요 정도 한 일곱 마리에서 열 마리 딱 양도 많고 죽입니다. 와, 요런 거 드시면 괜찮겠죠. 한 일곱 마리에서 열 마리 십만 원 되겠습니다.
요새 살이 꽉 찼어요.
보통 한, 예, 이월 달에서 삼월 달 영동되면 그때부터 살이 꽉 차기 시작합니다. 지금부터 드시면 더 좋겠죠. 예, 요거는 얼마입니까?
그건 마리당 사만 원.
예, 사만 원. 요런 거는 선물용으로 좋겠죠. 사이즈가 좀 됩니다. 한, 이런 거는 한 세 마리면 이 킬로그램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보통 국산 대게는 커도 육칠백 그램 밖에 안 됩니다. 일 킬로그램짜리는 거의 드뭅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보고 또 와서 고르겠습니다. 이렇게 간단히 드실 수 있는 것도 이런 것도 있습니다.
야, 요 또 묵호항에 오니까 요 예쁜 사장님도 계시고, 야, 이 게 지금 요렇게 게 위에 하얀 점, 하얀 점이 있는 게 보통 살이 꽉 찬 겁니다. 이따가 자세한 거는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요렇게 오늘 엄청 씨알이 꽤 큰 게인데 마리당 십만 원, 그 마리당 만 원꼴로 주신 거예요. 이게 원래 요 정도 사이즈에 조금 여물면 마리당 이만 원 정도 되는데 사장님이 엄청 싸게 주셨어요. 요거 오늘 이따가 게 살 수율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게요.
배 삼십 열두 마리씩 개 좋지?
아이고, 사장님이 아, 게 좋은 거 주셨습니다. 사이즈도 크고, 야, 이 정도면 키로에 오륙만 원은 무조건 넘어가는 건데 오늘 뭐 키로 오륙만 원 이거 돈이 원래, 아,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.
어디 쩌가 잡수고 가세요.
요렇게 해서 이십만 원. 야, 어디 가서 이십만 원 주고 요 한 삼, 사십만 원 줘야 하는 건데 원래 요래 갖고 이따가 한번 맛있게 살수율 보여드릴게요.
또 한 개 더 갖고 왔나 반다리.
딱 나오죠? 한 개 더 갖고 온나. 딱 강원도 사투리.
그거 강원 사투리 아니거든요.
나는 나도 알거든.
아, 요거 원래 좀 비싼데 사장님이 저렴하게 주-, 주셔가지고 원래 요거보다 조금 작은 게 마리당 만 원이거든요.
나
사장님이 요거 좀 싸게 주셔가지고 마리당 만 원에, 와, 이거 오늘 대박 터졌습니다. 대박 터졌어. 사이즈도 크고. 게 지금 요 보이는 거 등뜨기 이렇게 산호초, 산호초나 거머리 있는 게 박달대게입니다. 얘네들은 깨끗하죠. 사장님이 혹기를 한 마리 주셨습니다. 이 혹기란 게 어떤 거냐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혹기라는 거는 다리를 뜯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살이 이렇게 껍질째 나옵니다. 이렇게 이걸 혹기라 그럽니다. 이게 살이 꽉 찬 겁니다. 요래 가지고 요걸 새우, 새우처럼 회로 먹습니다. 회로. 아, 좋습니다. 네, 이제 묵호항에서 대게를 사왔습니다. 이래 보면 이렇게 다리가 엄청 깁니다. 얘보다 긴 게 요 너도대게, 홍게처럼 약간 빨간기도 하고 다리도 엄청 길죠. 대게보다 약간 이게 요, 요런 스타일이 약간 너도대게 스타일입니다.
약간 대게하고 약간 틀립니다. 그리고 대게 이제 제가 좀 골라봤습니다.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는 요렇습니다. 다리에 보면 이래 좀 투명해 보입니다. 깨끗하고 되게 깨끗해 보이죠. 다리에 뭐 이래 산호초도 안 보이고 등대기도 이렇게 깨끗합니다. 이제 탈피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살이 차가는 중입니다. 요렇게 좀 투명해 보이는 게 한 육십, 칠십 퍼센트입니다. 그 다음 얘보다는 조금 요 입이나 이런 게 좀 누리끼리하죠. 그리고 좀 단단하고 이제 살이 좀 차가는 상태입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금 생각해 봅니다. 얘는 좀 투명한 게 안 보이죠. 이제 살이 좀 차가지고 이제 잘 차가고 있는 중입니다. 얘보다는 뭐 조금 차이긴 한데 그래도 요 가까이 보면 이렇게 하얀 점, 산호초, 이렇게 산호초 이렇게 이런 게, 그리고 이렇게 기스가, 기스가 나가 있죠, 다리에. 이런 게 때가 묻은 게 오래됐다는 증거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등에도 보면 이렇게 하얀 점, 산호초 이런 게 있죠. 얘는 지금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생각해 봅니다. 박달대게 되기 직전입니다. 요즘 그래 이제 뭐 십이월부터 이제 게를 오월달까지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일월달, 이월달도 맛있지만 이제 이월달 지나면서 영동철이라고 있습니다. 삼월달, 사월달 돼가면서 전체적으로 지금 게 수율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요즘 웬만한 거 사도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하여간 요렇게 등을 보시고 얘하고 얘하고 좀 차이가 나죠. 얘는 깨끗해 보이고 요렇게 산호초나 거머리 까만 거 있는 거 그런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이제 살 수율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이따 잘라 보겠습니다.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된 거는 뒷다리 하나 잘라보고, 그 다음 팔십에 한 칠, 팔십 퍼센트 되는 거 수율은 얘를 하나 잘라보고, 그 다음 이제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 요 앞다리 요렇게 표시했습니다. 이따가 요러고 한 육십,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요래 가지고 살 수율 이따 쪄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, 오늘 게 푸짐합니다. 사이즈도 크고.
설명을 해줘야지.
잘해 잘해.
예, 게를 이렇게 주둥이를 딱 자른 다음에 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짠 거. 그래 이렇게 쭉 빼주면 아무래도 짠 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래 이따가 물로 살짝 헹궈주면 됩니다. 완전 개판입니다. 오늘 또. 와, 친구들이랑 맛있게 이제 살이 잘 찬 거 한번 맛있게 아주 먹어보겠습니다. 오늘은 살 수율을 이렇게 구독자님들 잘 대게 고르는 법 잘 고를 수 있게 한번 같이 배워봤습니다.
어, 내 손 자를 뻔. 어우, 이거 다른 데서 샀으면은 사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오늘 요렇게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키로에 한 오만 원 정도, 육만 원 되는 거를 마리당 뭐 만 원에 주셔가지고 대박 났습니다. 사이즈는 요 정도가 중짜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등딱지 크기는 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될 것 같습니다. 큰 거는 한 십 점 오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구 센티미터 이하는 잡으면 안 됩니다. 불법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먹는 거는 다 요 순놈입니다. 순놈. 암놈이 여기가 더 크고 동그랗습니다. 거기에 생선 종류가 오십 가지가 나온답니다. 그래갖고 못 잡게 하는 겁니다. 암깨는 잡으면 불법입니다. 벌금 엄청 물죠. 큰일 납니다. 조심하세요 다들.
개 잡을 사람 없어.
어, 다리 엄청 길죠. 너도 대게 좀 빨갛고 다리가 엄청 길죠. 홍게하고 대게하고 아마 약간 접이 일어나면 요렇게 너도대게 스타일로 된다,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너도대게도 또 맛이 좋습니다. 예, 요렇게 좀 짜면 좋, 좋습니다. 바닷물 좀 나오죠. 요래갖고 살짝 헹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봉, 이거 네, 뒷다리 자른 거 육십, 칠십 퍼센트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또 뭐 한솥입니다. 한솥. 예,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 봅니다. 중간 다리 자른 거. 그 다음 앞다리 자른 거. 그래도 사이즈가 괜찮죠. 아주 크진 않아도 예, 구십 퍼센트 이상 예상해 봅니다. 이 뭐 못 맞추면 이게 창피한데 제발 좀 수율을 맞춰야 할 것 같은데. 아유, 맛있게 쪄져라. 야, 니들은 좀 이따 찌자. 비에. 아, <laughs> 됐어, 별로. 돌비, 돌비 딱 눌러갖고 열어놓으면 완전히 뭐 오리지널 찜솥이 되죠. 수증기가 안 나가고 돌비 딱 눌러놨습니다. 한 손 찍어도 게가 요렇게 남았습니다. 와, 스물다섯 마리에 이십만 원 서비스까지. 와, 대박입니다. 최고. 야, 다른 데서 샀으면 십 킬로그램면 오십만 원 정도인데 이렇게 싸게 주셔서 잘 먹겠습니다.
삼십오 번.
대게 주세요. <laughs> 대게 이제 맛있게 쪘습니다. 아, 막 김이 막 모락모락 장난입니다. 거의 뭐 찜솥도 끝내줍니다. 아, 이제 구십 퍼센트짜리 이래 들면 좀 묵직합니다. 구십 퍼센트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, 그 다음 팔십 퍼센트짜리, 아, 확실히 조금 가볍습니다. 그 다음 이제 육십 퍼센트에서 한 칠십 퍼센트짜리 요렇게 일단 세 마리 꺼내 가지고 한번 다리 다시 한번 잘라서 수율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그냥 먹죠. 가위로.
어, 충분히 나와봐라.
예, 한 칠십 퍼센트 예상했고, 그 다음 팔십 퍼센트, 그 다음 구십 퍼센트 예상했습니다. 다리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그래도 보기보다 살이 많이 찐 것 같습니다. 아, 조금 요 틈 사이로 조금 빈 곳이 보입니다. 그래도 예상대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비슷해 보입니다. 다음 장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, 장이, 예, 그래도 칠십 퍼센트라고 좀 잘 찼습니다. 장도 살도 딱 거의 칠십 퍼센트 맞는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 팔십 퍼센트, 중간 다리 자른 거 팔십 퍼센트죠. 에, 조금 팔십 퍼센트 부족한 게 같은데 하나 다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예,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. 팔십 퍼센트 예상했는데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장 그래도 여기, 여기도 장이 안에 꽉 찼습니다. 아, 끝내줍니다. 그 장 근데 찜을 약간 덜 찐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같습니다. 이제 앞다리 자른 거 이거 잘 익었습니다. 달달하고 뭐 꽉 찼을 것 같습니다. 확실히, 예, 살이 확실히 잘 찼습니다. 구십 퍼센트 맞는 것 같습니다. 구십 퍼센트 조금 부족해 보이는데, 예, 장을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뚜껑 이렇게 뒤에 열고 열면 되죠. 뚜껑. 예, 아, 잘 찼습니다. 노릇노릇하고 확실히 황장 같습니다. 황장 살이 잘 찼습니다. 아, 확 꺼내줍니다. 이렇게 살 수율을 확인해 봤습니다. 이렇게 등딱지에 거머리가 있거나 산호초 있는 거, 그런 껍질이 더러운 걸 고르시면 이게 오래 묵었다는 증거입니다. 이런 걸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월 달부터 오월 달부터 게살이 쫙 살이 차가니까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래 이제 지금부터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예, 아, 뭐 이제 게발 뭐 먹어야죠. 요즘 뭐 밥은 햇반이 최고죠. 햇반. <laughs> 햇반 요래 가지고 요 장, 와, 요래 했습니다. 요걸 뭐 요래 뭐 비벼 먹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. 밥을 요래 딱 넣어가지고 요래 요래 딱 넣어가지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싹 비비면 이게 오리지널이지. 그 밥만 많지 뭐 게 장도 안 들어간 거 그 비벼갖고 한 개 갖고 몇 개를 비벼갖고 요래 먹어야 이게 노릇노릇 구수하게 제대입니다. 요래 갖고 한 사발이 요렇게 오늘은 소주는 한 사발이 못할 것 같습니다. 이따가 운전해가지고. 아, 요렇게 한 사발이 먹겠습니다. 드세요. 고소합니다. 와, 최강 최강. 야, 개밥. 개가 먹는 개밥 아닙니다. 대개밥입니다. 대개밥. 와, 니 나한테 뭐라 그러는? 와, 죽입니다. 여러분들 드, 드세요.
에이에스엠알.
야, 죽이네.
에이에스엠알 한번 해봐라.
아, 걔 뭐 연기하기 힘드네. 야, 게를 진짜 개판처럼 먹었습니다. 끝내줍니다.
그래도 남았.
많이 먹고 그래도 게 좀 남았습니다. 야, 하여간 친구들 때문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예, 하여간 묵호항에 가갖고 대게 이제 수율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게 이제 이렇게 어떤 게 이제 살수율이 높은지 조금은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.
다음에는 코인 수율 올려.
예, 하여간 그 대게 이제 좀 오래 묵은 거, 이제 때가 탔다 그러죠. 그런 게 오래 묵은 겁니다. 그런 거 껍질 두꺼운 거 그런 거 고르시면 살수율 좋으니까 뭐 그런 걸 알아봤습니다. 하여간 구독자 여러분들도 살수율 높은 대게 골라서 잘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적당히가 맛있어. 살도 없고.